충남도 안희정 지사가 집무실을 정책 현장으로 옮겼습니다. 오는 10월까지 16개 시군을 돌며 도민과의 정책 현장 대화를 실시할 예정인 안 지사는 오늘 그 첫 번째 일정으로 천안을 방문했습니다. 충남도에서 추진하는 정책이 현장에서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확인하기 위한 기회가 마련됐습니다. 안희정 지사는 오늘 천안에 위치한 광덕산 환경교육센터와 남산중앙시장, 허브 파라다이스 등을 방문해 도민들의 가감없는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특히 남산 중앙시장에서는 서민경제 중심인 전통시장 활성화 방안에 대해 상인들과 심도 깊은 의견을 교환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안 지사는 전통시장 시설 현대화와 문화관광형 시장 육성, 상인교육 확대 지원 등을 지속적으로 실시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우리 재래 전통시장도 그 자기혁신운동을 같이 하자. 거기에 있지 정부가 돈을 몇 푼 준다고 해가지고 여기 활성화가 안 됩니다. 실질적으로 우리가 함께 하자고 하는 일에 나선다면 우리 도도 도지사가 먼저 제일 와서 같이 할게요.
또 남산 중앙시장에서 소외계층을 대상으로 봉사활동을 펼치는 기운차림 자원봉사자들과 배식봉사를 함께하는 시간을 갖기도 했습니다. 한편 안희정 지사는 오늘 천안을 시작으로 오는 10월까지 16개 시군의 50개 현장을 찾을 계획이며 다음 달에는 부여와 당진, 보령시를 각각 방문합니다. CNI 뉴스 김지윤입니다.